네, 안녕하십니까. 아웃도어 헌터 타일러김입니다. 네, 오늘은 나의 친구, my friend하고 shelter, 겨울에 shelter, 겨울 사냥을 위해 9월달 September죠. September 이제 사냥 시즌 시작되기 때문에, 그리고 November까지 사냥을 끝납니다. 그때 이제 눈도 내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shelter를 만들어서 사냥을 즐겨볼까 하고 지금 나의 my friend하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과연, 물론 가다가 이렇게 동물도, 야생 동물도 보고 그러면 참 좋은데, 볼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오늘. 네, 아무튼 shelter에 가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 shelter 만드는 곳이 저쪽 라인입니다. 저쪽에다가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밖에 나오면 이렇게 역시 힐링이 된다니까요. 오늘 비 온다는 소식이 있는데 일기예보에, 그래도 한번 즐겁게 shelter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shelter가 참 멋지네요. 예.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서 사냥도 하고, 참 멋지네요.
Where shelter?
<laughs> Little bit more good. What is this?
Yeah, up there. Up there. 이래봬. 지금 쉘터 위치를 찾지를 못하고 있네요. 비까지 오는데 지금, 아, 미치겠네. 어디 있는지 감이 안 옵니다, 지금. 어디인지. 비는 계속 오고 지금 비를 쫄딱 맞게 생겼네. 아씨. 드디어 찾았네요. <laughs> 저번 주에 와서 만들었는데, 예, 여기다가 쉘터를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비 와가지고 빨리, 예, 해야겠네요.
네, 비가 잠깐 멈춘 상태라 이번 겨울 사냥을 준비하기 위해서 미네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초식동물들은 소금기를 먹어야만이 몸 발육 속도가 좋아지고 뼈도 튼튼해지면서 뿔도 멋진 뿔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눈이나 비 맞으면은 저 소금기가 녹아 흘러내리면서 땅속으로 침투되는데요. 그 땅속에 있는 소금기를 초식동물들이 핥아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은 제 무인 카메라에 보시면은 땅이 푹 파여 있고 막 그런 것들을 보셨을 겁니다. 나 쇼트 영상 보시면은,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사슴들이 땅을 파가지고 이제 그걸 핥아먹고 흙하고 같이 핥아먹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설치하는데요. 이번 시즌 정말 멋진 뿔을 가진 놈으로 잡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쉘터도 그런 멋진 뿔을 잡기 위해서 여기서 잠도 자고, 그러면서 사냥을 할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이번 사냥 시즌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Wow, how to open?
I don't know.
Oh shit. Good?
Good.
Good?
Yeah, it's okay.
Yeah.
Good.
Why? What do you want?
Hmm?
Good.
Yeah, good.
Very hard, be. What? Yummy?
Yummy.
Good.
Good. Hot.
예, we're done.
No.
Hmm? What?
There.
Oh, okay.
Okay.
Oh, it's cut.
Cutting. We're cutting.
No. Oh, okay. Where?
Put that. Why put that?
Hmm?
Why put that?
Yeah, because it's not the door. Okay.
그렇지? 숨어, 숨어. 예. 오케이. Very nice, see? No. Not cold, yeah? Ooh, nice.